음, 어디 갔길래 부활한 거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게 누구임?
Watch out! Marked a vehicle. Marked a vehicle.
하지마
아니,
뭐야?
일주삼.
뭐하는, 야, 뭐하든.
Watch out!
왜 화염병을 뿌려.
Um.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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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뭐.
아이, 뭐,
그거 아직도 없는데요?
배율 줄 사람.
육 배는 사야겠어. 육 배, 육, 육 배 있는, 당연 조건 조금만 주세요.
상점 토큰이 돼. 오씨. 아이, 뭐 자꾸 트롤.
됐다, 됐다.
자꾸 수류탄 던지네, 저거.
근데 뿌이님, 근데 밤내니까지 끼면은 한 명, 한 명, 뭐야, 만나고.
아이, 마그넷 건, 아이, 마그넷.
어, 이거 탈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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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모.
어, 어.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어디서 들어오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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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크네 거는 왜 주웠어?
아이씨.
넌 못 지나간다.
원, 아저씨 뭐해요? 원, 아저씨 뭐해요?
아이씨, 개빡.
아저씨 뭐해?
아니,
아니, 아니, 누가 쏘는데 계속 마그네건 장난치지 마.
이걸 어디서
우리 다 생겼어. 다 생겼어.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씨, 뭐야, 대기.
<laughs>
응? 저쪽에서 소리가 나네?
이건 없,
응? 저쪽에서 소리가 나네?
이건 없어요.
아니, 씨, 씨.
자, 한번 볼까? 네, 잠깐만요.
토큰 있었는데.
아니, 아니, 사람 있잖아, 사람 있잖아, 사람 있잖아.
아, 앞으로.
아이씨, 아이, 개에바야.
아니, 사람 있잖아.
아이, 마그넷 건 개에바임.
아, 씨, 씨. 아, 나가, 씨. 나가, 씨.
진짜 나갔어. 아, 망했.
아니,
사람이 있는데 저기. 아, 제발.
No,
어, 글로 차 갔다, 글로 차 갔다.